여러분, 오늘은 물질 변화에서 에너지가 들고 남을 배움으로써 발열과 흡열의 정의와 함께 일상생활에서의 발열 흡열을 이용한 예가 뭐가 있는지를 보면 끝납니다. 첫 번째, 물질 변화와 에너지의 출입. 이건 무슨 얘기냐? 물질 변화하면 물리 변화가 있고 화학 변화가 있죠. 일반적인 에너지량을 따른다면 당연히 화학 변화가 훨씬 많은 에너지의 출입이 따를 거예요. 알겠어요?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물리 변화라는 게 뭘까요? 자, 요것만 따져볼게요. 여기서의 물리 변화라는 건, 자, 일반적인 입자들의 재배열이에요. 원자의 재배열이 아니라 뭐의 재배열? 분자들의 재배열이라고 하죠. 이러면 성질은 그대로 있고 상태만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자의 종류는 변하면 안 돼요. 분자 사이의 거리, 얘가 변하는 거죠. 그래서 종류가 불변한다는 얘기는 물질의 성질은 뭐다? 일정하다. 이런 뜻과 같다는 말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예가 뭐가 있느냐? 결국 상태 변화가 있거든요.
자, 상태 변화에 따른 에너지 출입을 볼게요. 우리는 고체일 때에서 액체로 갈 때 이런 걸 무슨 과정? 융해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액체에서 기체가 되면 기화 과정이라고 얘기하죠. 이럴 때는 이쪽으로 갈수록 입자 사이 멀어지고요. 운동 에너지 증가합니다. 그러려면 내부의 에너지가 증가해야 되는데 당연히 열을 흡수해야 됩니다. 이걸 흡열한다라고 얘기하죠. 반대로 기체에서 액체로 가거나 액체에서 고체로 갈 때 이걸 액화라고 얘기하고요. 얘를 응고라고 얘기하는데 이럴 땐 오히려 입자 사이 간격이 좁아지면서 규칙적으로 변하죠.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고요. 그럼 이런 상태는 발열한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에너지의 준위요. 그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동일 물질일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고체보다는 액체가, 액체보다는 기체가 높음으로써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높은 에너지로 갈 때는 흡열이 일어나고 낮은 에너지로 갈 때는 발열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기본으로 책에 나와 있는 뭐 이글루를 만드는 거, 그 이누이트 그분들이 이제 에스키모라고 부르지 말라니까 이누이트 그분들이 그린란드 지금 한참 화제가 되고 있는 그쪽 사람들이 이글루를 졌을 때 밖에서 물을 뿌리는 이유가 이거죠. 응고가 일어나면서 내부에 열이 들어오니까. 그렇다고 막 뜨끈뜨끈 이 정도는 아니고요. 훈은 요 정도. 알겠어요? 그 다음 수증기의 액화. 이건 어디서 나타나는 일입니까? 일반적으로 수증기가 액화되면 열이 생기죠. 그 열을 가지고 에너지원으로 이동하는 게 누구라고요? 열대성 저기압. 뭐라고 그러죠?
온대적.
멋진데? 윌리 윌리.
네.
윌리윌리, 허리케인, 사이클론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에서 뭐라 불러요? 호주는 얘들을 윌리윌리라 부르고요. 미국은 이거를 허리케인이라 부르고요. 인도 쪽은 사이클론이라 불러요. 우리나라는요. 지금 내가 말하네. 온대저기압 아니고요.
태풍 아니고요.
그렇죠. 그걸 열대성 저기압이라고 합니다. 그게 에너지원이 그 액화열이에요. 보통 여러분들 지구과학 과목에서 이것들을 자세히 배우는데 지구과학에서는 이런 상태 변화의 열을 모두 잠열이라고 합니다. 혹은 숨은 열 이렇게 얘기하죠. 알았어요? 자, 거기 흡수하는 형태는 어떤 겁니까? 봤더니 얼음의 융해. 아이스 아메리카노에서 얼음이 녹잖아요. 그럼 얘가 물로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변에 물방울이 맺혀요. 왜 그럴까요? 주변의 열을 흡수해서 물로 가면서 공기 중에 수증기가 물방울이 되는 거예요. 에너지를 뺏겨서. 이해 갔습니까? 물의 높이는 그대로입니다. 얼음이 녹는다고 높아지고 그러진 않아요. 다음에 물의 기화. 물을 여러분 여름에 그 도로가 굉장히 뜨겁죠. 그럼 자동차 타이어에도 문제가 많거든요. 그때 물을 뿌려서 이거 우리 여름에 뭐 후딱지근할 때 마당에 물 뿌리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좀 선선해지거든요. 걔가 열을 흡수해서 날아가니까. 그리고 우리 선풍기에 땀을 흘리고 이렇게 선풍기를 쐬면 더 시원해요. 땀이 날아가면서 찝찝하지만요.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의 승화. 응? 여러분 승화가 두 개가 있죠? 잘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도 승화인데 알겠습니까? 얘가 이렇게 가는 것도 승화거든요. 모두 승화예요. 하지만 이 승화는 흡열이고요. 이 승화는 발열일 거예요. 드라이아이스라고 하면 고체거든요. 걔가 승화된다? 이산화탄소 기체로 가는 거죠. 그죠? 그러려면 흡열이 되겠죠, 걔들은. 자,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에너지가 이동은 항상 에너지 이동은 고온에서 저온입니다. 열에너지의 이동은 항상 고온에서 저온인데 흡열을 한다는 얘기는요, 주변의 열을 끌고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그럼 고온에서 저온이니까 밖에가 고온이고 저 안에가 저온, 이게 아니라 사실 내부에 있는 시스템 내부에 있는 온도는 측정이 불가해요. 왜? 온도계를 넣을 수가 없죠. 그 시스템이라는 건 물리변화, 화학변화 일어나는 그 당사자 쪽인데 그 안에다가 온도계를 넣기는 좀 애매하거든요. 상태 변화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상태가 변하면서 에너지를 흡수했다는 걸 어떻게 하느냐? 그 주위 온도계가 내려가는 거죠. 그럼 열이 준 거죠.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그 상태 변화로 들어갔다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온도계가 있는 곳은 관찰자 쪽, 주위다라는 걸 명심하세요. 그게 바로 화학 변화와 에너지 출입에서 중요합니다. 자, 화학 변화와 에너지 출입. 아무래도 누구보다는 저 물리 변화보다는요, 훨씬 에너지 출입이 어떻겠다? 크겠죠. 알았습니까? 자, 화학 변화는 이런 정의라고 보면 돼요. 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가? 원자의 재배열이 따라와요. 이건 곧 뭐냐면요, 물질의 성질이 바뀐다. 곧 화학 결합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이러려면 에너지 출입이 상당히 많아야 됩니다. 이 상태 변화하고는 잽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화학적 성질이 바뀌는 건 뭐 공유결합 물질이 이온결합 물질로 간다든가 이런 식의 에너지 변화가 따라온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한다. 물론 얘들도 그렇게 표현하지만 화학 변화가 일어났을 때 에너지의 변화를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렇게 설명해요. 보세요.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곳을 우리는 계라고 부르자는 거예요. 계. 시스템이야. 여기서 반응물이 있을 거고 생성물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가는 화학 변화. 이때 열이 이렇게 되면 보세요. 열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시스템에서 밖으로 나가고 있죠. 여기를 우리는 주위라 하고요. 서라운드. 여기를 관측자라고 보면 돼요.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곧 온도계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온도계가 존재하는 곳이 주위입니다. 그럼 우린 이거를 열이 밖으로 빠져나오니까 발열 반응이라고 얘기하고, 이러면 온도계 눈금이 어떻게 됩니까? 상승을 할 거고, 이런 상태를 에너지적으로 이렇게 쓴다. 자, 요 가로축이 뭐냐? 반응물이 생성물로 가는데 요 화살표가 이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로축은 에너지 준위라고는 써놓지만 정확한 값은 몰라요. 모든 물질은 온도와 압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튼 우리는 반응물이 이쯤 되면 아, 생성물이 이쯤 되겠구나. 그래서 요 차이만큼 있죠. 요만큼의 에너지가 방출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이게 발열이고, 자, 계의 반응물이 생성물로 갈 때 오히려 이렇게 에너지가 들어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우리 눈금은 떨어지겠죠? 이런 걸 흡열 반응이다 보고, 온도계 눈금은 떨어진다. 에너지의 변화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봤지만 아까도 이 가로축은 뭐라고 했어요 지금? 반응물이 생성물로 갈 때 고화살표라고 보시면 돼요. 세로축의 에너지 준위가 어떻게 변한가 봤더니 반응물의 에너지 준위보다 생성물의 에너지 준위가 높아서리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거. 그래서 오히려 누가 열이 들어가야 되는 이것이 흡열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그 밑에는요, 에너지들의 예가 많아요. 일단 발열은 기본적인 모든 연소 반응이 여기에 해당돼요. 연소 반응은 산소와 반응하는 거잖아. 빛과 열이 생기면서. 그러니까 연소가 여기에 해당되고요.
철의 부식, 녹쓰는 거죠. 이것도 발열입니다. 산화환원. 알겠죠? 그리고 방금 전 시간에 배워봤던 중화 반응 있죠? 얘도 발열 반응. 이게 모두 발열 반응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흡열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왜 흡열이 잘 나오는지 들어봐요. 여러분, 일단 에너지는요, 낮을수록 안정하거든요, 화학적으로. 그러니까 이 상태는 불안정에서 안정으로 가는 형태이며, 이때 생긴 열은요, 또 다른 반응물을 끊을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결합이 끊어져야 생성물로 가는데, 여기서 발생한 열은 저절로 주위에 있는 또 다른 반응물을 끊어요. 그러니까 얘는 반응물만 있으면 계속 반응이 저절로 계속 일어납니다. 근데 얘는 어때요? 열을 가해주지 않으면 흡열은 더 이상 안 일어나요. 자연계에 얘가 70%, 얘는 약 30%니까 흡열 반응은 외워두셔야 됩니다. 거기에 흡열 반응의 가장 기본적인 거, 거기에 안 써있네요. 광합성이에요, 광합성. 빛을 흡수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화학 반응식으로 잘 나오는 게 질산 암모늄과 수산화 바륨 간의 반응이에요. 이건 외워두셔야 될 거예요. 질산 암모늄과 수산화 바륨. 그 다음 열분해들이 다 여기에 해당되거든요. 탄산수소나트륨, 베이킹파우더예요. 베이킹파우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열분해, 열을 가해서 분해한다고요. 그럼 이산화탄소 기체 발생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 다음에 이 질산 암모늄을 물에 녹이면 흡열이 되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물의 온도를 높이면 얘가 잘 녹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소금도 마찬가지고 설탕도 마찬가지예요. 끓는 물에 잘 녹아요. 이건 아무래도 흡열은 무질서도가 커지는 방향의 진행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가해주면 잘 일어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 문제는 대부분 얘를 토대로 나오거든요. 질산 암모늄과 수산화 바륨, 요 실험을 잘 지켜보십시오. 거기 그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두 가지로 생각해서 보셔야 되는데, 자, 나무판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나무판이.
그 위에다가 이렇게 삼각 플라스크, 그리고 여기다가 질산 암모늄을 넣고요. 여기다가 수산화 바륨을 섞으면 흡열이 일어나면서 얘가 이렇게 됩니다. 붙어요. 알겠어요? 붙는다고. 나무판이 엉겨 붙는다고. 무슨 말이냐? 얘들은 흡열 반응을 하면서요. 주위에 있는 물방울 있죠? 수증기들이 여기 맺혀요. 이렇게 밖에. 여기는 심지어 뭐 한다고요? 얼어요, 얼어. 심지어. 이건 무슨 얘기냐? 공기 중에 있던 에너지를 저 화학 반응을 하는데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다. 들어갔다. 그래서 착각을 하는 게 애들이 에너지가 이 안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해서 여기다 온도계를 꽂으면 온도계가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온도계는 보다시피 계에는 못 들어가요. 온도계가 있다는 건 주의란 얘기입니다. 여기 온도계가 이렇게 꼽혀 있잖아요. 이 온도계가 이렇게 꼽혀 있잖아. 그러면 온도계에 존재하는 그 수용액도 밖에 주의. 눈 뜨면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열을 흡수하는데 누구 걸 흡수한 거야? 주위에 있는 에너지를 흡수하다 보니 주위에 있던 수증기들이 물방울로 얼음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봐요. 이 반응 자체는 뭔데? 흡열이 맞죠? 근데 여기서 일어나고 여기서 일어나는 건 상태 변화잖아요. 얘는 뭘까요? 이건 발열이에요. 물방울이 되고 얼음이 되는 건 발열 반응이다. 두 개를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바리? 자, 페이지 81쪽으로 갑니다. 잠깐 개념 확인 문제 볼게요. 물질 변화와 에너지 출입에 대한 설명입니다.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항상 에너지를 흡수하는 건 아니다. 방출하는 발열도 존재한다. X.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 변화가 일어날 때는요, 주변의 온도는 떨어지겠죠. 에너지를 흡수한다는 건 걔가 주위로부터 빨아들인다는 얘기니까. 다음 세 번째, 액화가 일어날 때는요, 에너지를 방출한다. 당연하겠죠. 기체가 액체로 가는 거니까. 다음, 고체에서 기체로 승화가 일어날 때는 당연히 흡수죠. 드라이아이스가 이산화탄소가 될 때는 흡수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31 아이스크림을 싸주죠.
자, 두 번째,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는 에너지가 출입을 합니다. 열 에너지를 방출하는 화학 반응은 발열이죠. 시스템에서 주위로. 그 다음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 화학 반응, 주위에서 시스템으로, 흡열이죠. 세 번째, 산화칼슘이 물에 녹는다. 여러분, 산화칼슘은 CaO로서 이게 금속 산화물 중에 염기성이라고 하거든요. 얘가 물과 만나면요, 들어가서 얘가 됩니다. 석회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실제로 여러분, 염기성이나 산성을 띠는 물질이 물에 녹잖아요. 어? 얘들은 다 뭐다? 발열입니다. 알았어요? 이건 물에 존재하는 양이온과, 그러니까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들의 중화 반응 입장이라고 좀 생각하면 되는데, 사실 그렇게 단편적으로 볼 수는 없고요. 격자 에너지부터 시작해서 상태 변화를 하는데 용해되는데 에너지를 다 합치면 일반적으로 산화칼슘이나 그다음에 금속 산화물이나 비금속 산화물들의 일부가 발열이 나타나더라. 다음 두 번째, 질산암모늄 물에 녹인다. 역시 흡열이죠. 이건 아까 봤죠. 일반적인 흡열이에요. 탄산수나트륨의 열분해 흡열이죠. 열을 가해주는 거니까. 다음 메테인이 공기 중에 연소한다. 당연히 발열이고요. 자, 네 번째 그림은 물질 변화가 일어날 때 에너지의 출입인데 가는 뭐라고요? 발열이요. 열이 주위로 나오잖아요. 나는 흡열이요. 그래서 1번은 맞고 2번 흡열은 주위의 온도를 떨어뜨리죠. X. 3번 화석연료 연소 반응은 당연히 가고요. 4번 당연히 나고요. 흡열이니까. 다섯 번째, 기역 물의 증발 뭡니까? 흡열입니다. 시원하잖아요. 땀나서 선풍기 쐬면. 니은 나무의 연소 발열이죠. 빛과 열이 생기는. 탄산나트륨 열분해, 열분해잖아. 열이 필요하죠. 흡열입니다. 다음 묽은 염산 수나트륨 중화 반응 발열이죠. 물의 합성이니까. 이해 갔습니까? 자, 여러분 81쪽은 우리 주변에서 물질 변화에 해당되는 에너지 출입. 알았어요? 화학 변화에 해당되는 에너지 출입을 쭉 써놓은 거예요. 설명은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요. 설명만. 거기에 보면 에너지를 방출하는 현상을 이용하는 건 일반적으로 뭡니까? 음식을 할 때. 왜? 열이 방출되는 반응을 통해서 발생된 열을 흡수하는 반응을 지금 시키는 거예요. 지금.
이해 갔어요? 음식물의 조리를 할 때는 화석 연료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거 발열을 이용한 거죠. 그 다음 손난로, 무조건 발열이죠. 따뜻하니까 따뜻하다. 그 다음에 뭐 산화칼슘, 특히 비상식량이나 그런 거, 뭐 캠프에서, 뭐 캠프를 가서, 요즘 캠프 거의 안 가죠. 캠프 갔을 때 즉석으로 음식을 먹을 때 버튼만 당기면 산화칼슘이 물에 녹아서 발열이 돼서 물을 뜨끈뜨끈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 그 다음 자동차, 배, 기차 등의 교통수단에 쓰이는 연료. 연료는 무조건 연소를 시켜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니까. 다음, 요거 좀 독특하죠. 과수원에서 잘 들어요. 개화 시기에 물을 뿌리잖아요. 살짝 물을 뿌려주면 이 물이 살짝 옵니다. 얼 때 생기는 열로. 알았니? 개화 시기에 얼어 죽는, 그러니까 막 뭐라 그래요? 꽃샘추위? 이런 걸 좀 막게 해주는. 알겠습니까? 그래서 냉해를 막을 수 있다. 다음, 거기 커피 전문점에서 이거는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수증기가 액화하면서 방출하는 에너지를 버리지 않고 우유를 데웁니다. 그 열로. 알았어요? 상태 변화를 통해 나온 열을 우유를 데운다고요. 라떼 만들 때 쓰죠. 자, 두 번째, 에너지를 흡수하는 현상, 냉찜질. 그러면 흡열이죠. 냉찜질이니까. 다음, 거기 제빵 소다를 넣었을 때 이런 말 써있죠. 여러분, 제빵 소다가 탄산수소 나트륨이야. 얘가 빵에 들어가면 아까 열분해 됐죠. 열분해. 열을 흡수해서 분해가 되면 CO2가 생기거든. 그들이 머물렀던 자리가 공간이 되고 그게 빵의 부드러운 공간을 만드는 거야. 알았냐? 다음에 불이 났을 때 탄산수나트륨 분말을 뿌리잖아. 그럼 불이 뜨거운 열이 탄산수나트륨의 흡열 반응으로 이동을 해서 CO2가 생겨요. 그럼 CO2가 바닥에 깔리겠죠. 무거운 기체니까 산소와의 접촉을 차단하죠. 소화가 되는 거죠. 다음 냉장고. 이거 냉매제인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그 상태 변화하고 아주 관련이 깊은데 기본적으로요. 기체로 나와서 냉장고 외부에서 액화가 되면서 발열을 해요. 기체가 액체가 되면서 발열을 해가지고 액체로 들어가서 냉장고 내부에서 기화를 해버립니다. 그럼 열을 흡수하죠. 그래서 기화된 기체는 다시 밖에 나와서 액화하고, 액화된 물질은 다시 들어가서 기화하고 흡수와 방출을 반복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신선식품을 배달할 때 얼음주머니를 넣은다면, 알겠습니까? 얼음이 녹으면서 열을 흡수한다는 거죠. 주위 온도를 떨어뜨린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포장할 때 드라이아이스, 얘 승화성을 이용한 거죠. 승화하면 열을 흡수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내신 만점 문제에서 여러분들 13번까지 홀수만 풀어보세요.